잠깐만요. 오월 십육일까지.
야, 너 뭐 하고 있었냐? 너 과자 처먹고 있었지?
음.
야, 빨리 해! 아, 나.
어디 가세요?
뭘 어딜 가. 그 형이 정리하고 있으라 그랬잖아. 아, 늦었늦게 진짜 짜증나네. 너 때문에 지금 몇 번이 늘어지는 거야, 지금 이게 방송이.
야, 그럼 된다.
나, 나, 야구, 나, 저거, 잠깐만, 저거,
아니, 도대체 이게 몇 번째인데 그걸 틀리세요.
아니, 근데 진짜.
주간 야구라 죽으라라고 지금 몇 번째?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야구로 나댄다.
죽으라.
주구라.
아, 네. 안녕하세요, 강캐입니다. <laughs> 머리 했어요.
야, 근데 내가, 나는 진짜 내 머리가 진짜 큰 줄 알았는데, 진짜 머리 크더라.
저는 머리가 큰 게 아니고 그냥 얼굴이 좀 긴 거고요.
아니야, 아니야. 길고 넓지. 홈플레이트 같잖아. 세이브! <laughs>
장승아는 라이온즈 파크.
뭐야? <laughs> 뭐 팔각형이라고? 참.
자, 오월 십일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엔씨 다이노스가 다섯 경기 치렀는데, 야, 오 승 거뒀어요.
전승.
전승 거뒀고요. 키움 히어로즈가 사 승 이 패, 케이티와 LG 삼 승 이 패씩 기록했고요. 에스에스지가 네 경기 이 승 이 패씩 거뒀습니다. 기아가 이 승 삼 패, 그리고 삼성 경기 이 승 삼 패, 롯데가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한화가 일 승 오 패를 기록했던 한 주였습니다. 일단 비 때문에 취소된 경기가 있어서 어, 여섯 경기를 모두 치른, 못 치른 팀들도 있었는데 결국은 엔씨가 다시 치고 올라갔고, 네, 네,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동욱 감독 재계약 나왔잖아요. 삼 년에 이십일억. 계약금 육억에 어, 연봉 오억씩 삼 년.
네,
예, 근데 엔씨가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지금 구창모 빠져 있잖아요.
네.
송명기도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네, 지금, 야, 이게 신민혁이 딱 나타나가지고 지금 제가 알기로 사 승인가?
아,
아마 기록하고 있을 거예요.
예, 네,
신민혁 선수가. 이게 감독의 재계약이 딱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연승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이동욱 감독이 이제 앞으로 또 삼 년 또 재계약 딱 이 보장을 받았잖아요. 조금 더 이제 수월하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여유 있게,
사실 이게 조급함을 갖게 되면 악수도 두게 되고 굉장히 뭐 이렇게 오버도 하게 되고 이러잖아요.
음.
근데 이동욱 감독이 이제 삼 년 딱 재계약을 하다 보니까 약간 심적으로 편안한 것 같아요. 뭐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머니 파워라고 하는데 돈의 힘이다.
뭘 머니 파워예요. <laughs>
<laughs> 택진이 형이 막 그냥 실어주니까 그냥 마음껏, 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작년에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을 또 만들어냈잖아요. 정규 시즌 한국 시리즈.
예.
그 이후에 저는 재계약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사실 이건 시기상의 문제였거든요. 어느 정도 어, 이동욱 감독이 이제 재계약을 어, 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어, 정말 적절한 시기에 재계약을 한 것 같아요.
음. 어, 반대로 또 롯데가 감독이 교체가 됐는데 성적은 일 승 사 패였습니다.
일 승 사 패. 예.
예, 좋지 않았고 한화 역시도 일 승 오 패. 지금 순위표 보시면 외국인 감독 이제 기아 그리고 롯데 한화가 하위에 있어요.
팔, 구십. 네, 팔, 구십이죠.
야, 이거 외국인 감독이 자리한 팀들이 다 지금 하위권인데.
그런데 이거는 감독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시즌 전망에서도 이 세 팀은 어, 전체적으로 전력이 좀 약하다는 평가가 있었고, 어, 투수진도 좀 불안한 데다가 어, 야수의 depth도 좀 약하다는 평가가 있어서 대부분 오강권에 꼽은 어, 어떤 그 평론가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아직도 뭐 백십 경기 정도 지금 남은, 남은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세 팀이.
그러니까 지금 어, 이건 제 느낌인데 이제 순위표가 조금씩 조금씩 어, 자리를 잡아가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제 상위팀, 하위팀이 이제 오월 둘째 주가 되니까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하위팀들이 지금 치고 올라가려면 이제 경기 수가 일 위와 지금 일곱 경기 반차까지 지금 롯데자이언츠가 벌어졌거든요.
벌어지죠. 예. 예. 근데 키움 같은 경우에가 사실 시즌 초반에 처져 있다가 최근에 이제 브리검 선수가 또 돌아와서 또 멋지게 또 복귀전을 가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키움이 지금 약간 탄력받을 가능성이 있고, 나머지 사실 기아, 음, 롯데 한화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음, 뭔가 탄력을 받을 만한 요인이 없구나.
예. 예, 없어요. 예. 뭔가 없어요, 지금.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돌아올 자원들도 없고. 보세요. 저 기아타이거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형우 선수, 나지완 선수 빠져 있잖아요.
네.
중심 타선 꾸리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두 선수가 어, 지금 보니까 기약이 없어요.
예.
언제 돌아온다는 지금 확실한 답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 타선의 침체를 조금 더 오래 겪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는 데다가 롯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감독이 바뀐 이후에 또다시 어떤 반등을 만들어내지 못한 약간 그런 느낌도 분명히 있고, 한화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카펜터와 킹엄이 나갔을 때 그래도 좀 승리를 거둬야 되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등판했을 때조차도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드는데, 네, 타선의 어떤 그 약함이 그대로 좀 묻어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음. 맞아요.
제가 봤을 때.
김민우도 잘 던지고도 못 이기고 뭐 이런 이제 상황이 있는데, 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순위표, 어, 지금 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맞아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월 십일일 바로 화요일 경기였었죠. 사직구장에서 펼쳐졌던 에스에스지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이 경기 결국 칠 대 육으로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거뒀는데 왜 뽑았냐면 이 경기가 이제 서튼 감독 부임 이후에 첫 경기였습니다.
첫 경기. 그렇죠.
네,
사실 이 경기를 좀 잡았어야 돼요.
맞아요.
굉장히 앞서 있었던 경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사 대 이로 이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김원중 선수를 이제 팔 회에 투입하는 초강수를 이제 서튼 감독이 꺼내 들었는데 결국 최지훈 선수에게 홈런, 그리고 최정 선수에게 석점짜리 홈런을 맞으면서 결국 이제 칠 대 육으로 이제 패한 경기인데, 음, 메이저리그에서는 어, 클로저를 이제, 어, 칠, 팔, 구에 어, 타순이 가장, 음, 강한 타순에 걸렸을 때 등판시켜야 된다는 어떤 이런 이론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음. 당겨 쓴다.
네.
네.
그리고 클로저 다음으로 강한 투수를 경기 마무리를 맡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서튼 감독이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팔 회 이제 김원중 선수를 올릴 때가 최지훈 선수가 일 번부터 시작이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최지훈 선수한테 딱 홈런을 맞고 또 좋지 않은 모습으로 계속 가다가 최정 선수에게 석점짜리 홈런을 맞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시도 같은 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예.
네. 사실 메이저리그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시도인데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조금 보기 드문 시도거든요.
음. 네.
그런데 결국 안타깝게 김원중 선수의 이 초강수가 통하지 않으면서 경기를 패했던 이 모습이 조금 아쉬운 모습으로 좀 다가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성공됐더라면 롯데 이번 주 한 주의 행보가 좀 달랐을 텐데 그게 좀, 그게 좀 아쉬웠네.
그렇죠. 분명히 달라질 수가 있죠. 네. 이게 서튼 감독 부임 후 첫 경기였기 때문에 첫 경기인데다가 앞서고 있는 경기 역전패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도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요. 아, 예.
네.
어, 일단 포인트를 짚자면 아까 말씀하셨던 김원중 선수가 좀 일찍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올라온 투수가 이제 나균안 투수였는데 이것도 좀 흥미로운 대목이었었고.
네, 네, 맞아요. 근데 아쉬웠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시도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시도는 좋았다.
그래서 사, 예, 사실 그 감독이 이제 바뀌고 나서 부임을 하게 되면 선수단들도 굉장히 이렇게 어수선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날 경기력은 사실 괜찮았습니다.
음,
이것만 제외하고는 어, 타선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아, 서튼 감독이 이제 부임한 이후에 롯데자이언츠 경기력이 조금 바뀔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일주일 내내 성적을 보면 좀 좋지 못한 모습이었거든요.
음, 네.
그 충격이 저는 이 경기였다고 봐요. 네.
아, 그렇구나. 이대호 선수가 지명타자 출전했었고 포수는 김준태 포수였습니다. 이대호 포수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네요. <laughs> 자, 이 경기 주구라를 꼽자면요.
주구라는 저는 최정 선수.
최정!
예, 이날 최정 선수가 홈런 두 개 때렸거든요.
아, 김원중에게 쓰리런.
예, 칠 호 팔 호를 때려냈는데 결승 홈런이었잖아요.
야, 예, 이게 스트레일리한테 뽑고 김원중에 뽑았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겠습니다.
와, 이 경기의 주구라는 최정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음. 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최정. 자, 한 줄 평으로 마무리 짓죠.
두 개 했는데 두 개 다 들어보실래요?
네.
첫 번째, 감독 바뀐다고 야구 잘하냐?
예.
두 번째, 첫 술에 배부르랴. 어떤 거 하실래요? 뭘 이렇게 고민을 해요? 그냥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지.
감독 바뀐다고 야구 잘하냐? 첫 술에 배부를까? <laughs> 어, 이어서 어, 두 번째 경기 키움과 두산의 경기를 저희가 주구라로 꼽았는데 이 경기는 삼 대 이로 두산 베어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를 왜 꼽았냐면 결승타가 오재원 선수였어요.
네, 맞아요.
이게 육 회 이 사 때 어, 삼 루 이 루 상황에서 좌전 안타로 결승타를 친 오재원 선수가 이 경기에 이제 승리의 주역이 됐는데 오재원 선수가 부정 배트를 사용했습니다.
부정 배트가 아니죠.
네.
네. 미공인 배트죠. 네.
그렇죠. 미공인 배트.
<laughs> 부정 배트가 뭐예요?
아니, 이 부정 배트라고 원래 안 했나요?
부정 배트가. 부정 배트는 배트 안에다가 뭐 코르켓이나 뭐 이렇게 넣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인 아예? 아, 심은 거? <laughs>
그, 그것도 완전히 다른 거예요. 부정 배트를 하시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맞아.
미공인 배트.
미공인 배트. 근데 이 배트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공인 인정을 받았던 배트였는데 올해 인정이 안 된 거죠.
그렇죠. 롤링사. 예. 그 케이비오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시즌을 앞두고 공인 배트를 이제 열, 열람을 합니다.
음. 네네네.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야구장에 이렇게 붙여놓는 경우도 있는데 한, 어, 케이비오 리그랑 합쳐서 한 스물다섯 가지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음.
미국이 뭐 열세 개, 일본이 뭐 몇 개, 그리고 뭐 한국도 몇 개 이렇게 되는데 올해 이제 케이비오에서 이제 알아보니까 롤링사 배트를 이제 쓰는, 어, 선수가 없다고 그래서 공인 배트에서 빼버린 거죠.
음. 아.
그런데 이제 오재원 선수는 작년까지도 썼는데, 근데 그것도 오재원 선수 배트에 그 케이비오에서 공인됐다는 그 이제 검사를 다 맡았다는 그 스티커들이 있어요.
썼으니까. 맞아.
네, 스티커 붙여주거든요.
붙여주잖아요.
심판들이 이제 검사를 해가지고.
예.
근데 그것도 붙여 있었어요.
예.
그런데 작년까지는 공인 배트였는데 올해는 등록이 안 된 미공인 배트라 이게 문제가 됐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홍원기 감독이 이제 경기 전부터 어, 저 배트 좀 이상한데 선수들 얘기를 하다가 첫 번째, 두 번째 타석이 지나고 세 번째 타석 때, 두 번째 타석인가 안타 치고 이제 어필을 해가지고 이제 오재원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 이제 배트를 바꿔서 양석환 선수를 배트를 들고 나가서 결 결승타를 때렸는데 결국 오재원 선수가 오백만 원의 벌금, 네, 제재금을 받았죠.
네. 네. 벌금. 그리고 심판도 어, 이 부분을 확인을 못한 거에 대해서 약간의 징계.
맞죠?
예.
그렇죠.
아니 근데 그럼 이 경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재원의 결승타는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어, 인정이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벌금만 받는 거고.
네. 네, 이게 경기가 속개가 계속 됐기, 됐기 때문에 이게 이 안타를 없는 안타로 칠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어.
박용택 위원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네.
이게 안타가 안 됐으면 이슈가 안 됐을 텐데 <laughs> 안타가 되다 보니까 어, 저거 뭐야.
네. 어.
그리고 오재원 선수가 또 일 할 때 타율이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저 이상한데 배트? 어? 아니라는 거죠.
야, 그걸 찝어내기 쉽지가 않았을 텐데.
네. 근데 홍원기 감독만 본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선수들도 더 가서 같이 봤다 그러더라고요. 막 얘기를 나누다가 예, 예, 예.
아, 저거 안, 안 쓰는 브랜드인데. 아, 네.
그래서 이걸 발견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선수들은 이제 선호하는 브랜드가 좀 있잖아요, 따로 각자.
음. 있죠, 있죠.
근데 이제 어떤 부분에 좀 치중해서 선호하는 브랜드. 장승아 같은 경우는 선수들은 어떤 브랜드를 좀.
저는 사실 외국 배트는 거의 쓰지 않았어요.
어, 야, 애국자네.
네, 그냥 <laughs> 아니 그 엠사 맥스를 저는 오래 썼고, 저는 이천, 이천 안타도 맥스로 쳤고요.
M사? 아, 아.
이천백 안타는 제가 그 당시에 김상사, 김상현 선수 배트를 빌려가지고 쳤어요.
어, 어.
빅터스라고 미국 배트인데, 어, 뭐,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 예를 들면 우리 이제 <laughs> 브랜드가 집중 안 하실 거예요?
어, 어, 미안합니다. <laughs> 알았어요.
<laughs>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미안합니다.
뭐 A사도 있고 B사도 있는데 뭐 어떤 걸 왜 어떤 기준으로 좀 선택하냐?
아무래도 자기가 선호하는 배트 무게도 있고 모양도 있어요.
네.
그립도 있고.
음.
그거를 이제 배트를 만드는 회사에 이제 샘플을 주죠. 그래서 똑같이 만들어 갖고 오면 좋고.
네.
그런데 요즘은 방망이 만드는 이 기술들이 너무나도 좋아져가지고 진짜 선수들이 하나하나 손잡이 뭐 몇 미리로 해주세요, 뭐, 예, 위에 깎아주세요, 뭐 하면 다 만들어 갖고 와요.
아. 다 해주잖아요, 원하는 대로. 응.
예, 굉장히 잘 만듭니다, 배트를.
음. 음.
예.
근데 그렇게 다 해주는데 선택에 혹시 뭐 이렇게 딱 결정적인 요인 이런 건 없습니까? 그냥?
배트를 딱 이렇게 스윙을 해보면 굉장히 샥 잘 들어가는 느낌들이 배트가 있어요.
아. 자, 주구라 꼽아주시죠.
오재원이지 뭐, 뭘 누굴 뽑아.
오재. 요즘 너무 그냥 이렇게 노멀하게 가시는 것 같아요.
아, 노멀한 게 아니죠.
왜 반전 없으면 일단 오재원.
왜 노멀한 거야? 아, 여기서 무슨 반전을 꼽아요? 그럼 로켓 뽑을까?
<laughs>
승했다고? <laughs> 어?
한 줄 평은요?
이것도 두 개인데.
아, 네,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준비 열심히 했거든요.
네네.
케이비오 리그의 데니스 로드맨 오재원. 그러니까 오재원 선수가 약간 악동 느낌이잖아요. 굉장히 상대 선수 자극하고 진짜 센스 있는, 센스 있는 플레이인데 상대팀이 봤을 때 진짜 얄미운 플레이 이런 것들 잘하잖아요.
어.
그래서 악동 느낌이 약간 들어서 케이비오, 그러니까 데니스 로드맨 하면 또 이 매일 또 염색 갖고 가면서 옛날에 시카고 그래서 요거 하고 또 너냐?
예.
또 너냐가 낫네. <laughs> 네, 또 너냐?
<laughs> 저도 그 생각했어요. 네.
자, 오재원 선수 한 줄평.
오케이.
자, 이렇게 두 번째 경기 살펴봤고요. 자, 이어지는 경기는 오월 십삼일 목요일 경기였습니다. 수원구장에서 펼쳐졌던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였었는데, 자, 이 경기는 사 대 영 승리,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였습니다. 뭐 지난주 한 주를 봤을 때 삼성 라이온즈가 썩 좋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또 한 번의 삼성 팬을 자극했었던, 삼성 팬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원태인의 승리! 육 승째 얻었습니다. 육 승째! 와, 원태인 정말
사실 이날 가장, 어, 이슈가 됐던 부분은 원태인 선수와 강백호 선수의 대결이죠.
아, 그 대결 네 번의 맞대결이 있었죠.
예. 예.
강백호의 그 네 번의, 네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아, 사실상 원태인의 완승, 완승, 완승이죠, 완승.
완승이죠, 완승. 완승으로 끝났.
그러니까 첫 타석 삼진, 중견수 뜬공, 그다음 볼넷, 그리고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났죠.
네. 백미는 이제 칠 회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이, 이 만났는데, 강백호 선수가 앞선 타석에서 이제 체인지업 삼진을 당하면서, 야, 이 마지막 타석은 체인지업을 딱 노리고 왔어.
네.
제가 보니까 풀스윙으로 돌리더라고.
아.
근데 빗맞았어요.
네.
타이밍은 괜찮았는데 이 원태인 선수의 체인지업이 가운데서 아웃코스 절묘하게 떨어지는 바람에 이 정타를 못 만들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강백호 선수가 배트 던지는 거 봤죠?
예.
배트 던지고 일루 가서 헬멧 던지고.
헬멧 던지고. 와, 진짜 화났더라.
예. 근데 열받을 만 하더라고요.
예.
왜냐면 이, 이렇게 열받는다는 건 뭐냐면 체인지업을 노렸다는 얘기야. 강백호 선수가 노렸는데 안타를 못 만드니까 열이 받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제가 이 체인지업의 각도가 굉장히 좋아서 이게 통한 거지, 이게 약간 안쪽으로만 들어왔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 걸렸어요.
걸렸어요?
느낌이 딱 걸릴 이 타이밍이었거든.
아.
왜냐면 강백호가 체인지업을 노리고 있었어요.
어. 어, 완전 노리고 있었구나.
예, 그냥 아예 만약에 패스트볼이 들어왔으면 루킹 삼진 당했을 거야 아마. 그 정도로 딱 체인지업을 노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체인지업을 딱 노리고 있었는데 이게 노린 걸 못 치니까 이렇게 열이 받는 거예요.
에. 음. 야. 야.
예.
또 백미는 뭐였냐면 원태인이 미소를 보였어.
알아요. 퇴우하고 아이고.
예. 하면서 막 이렇게 웃음이는데, 예.
강백호는 던지고 원태인은 이러면서 들어갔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와, 그 미소가 자신감으로 이제 왔잖아요.
맞아요.
내가 이길 수 있다. 강백호, 아, 참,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
형이야, 뭘 강백호야.
아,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야구장에서 없잖아요.
<laughs> 일 년 선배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둘이 좀 친한가 봐요.
야. 예.
그래서 이게 그 다음날 인터뷰를 보니까 원태인 선수가 먼저 전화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강백호 선수가 야, 어떻게 실투 하나 안 던질, 안 던질 수가 있냐. 진짜 작년보다 공이 진짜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칭찬을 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야구 잘하는 놈들은 야구 잘하는 놈들끼리 전화하고.
저는 형한테 전화하고.
어.
형 뭐 하세요?
왜?
야, 전화 끊어!
야, 네가 뭘 전화를 해? 내가 먼저 전화하지 맨날.
<laughs> 거의 지금 뭐 투수 지표의 상위권을 다 일 위를 자, 자리를 하고 있는 원태인 선수예요.
전화도 안 하면서. 아, 아.
투수를 하고 있어요.
강백호 선수의 더블유에이아르이 일 점 육칠 뭐 정도인데 원태인 선수는 지금 더블유에이아르이 삼 점 일사예요.
예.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승리 기여도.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페이스면 십을 넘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음. 와.
더블유에이알을. 네.
근데 어쨌든 둘은 일본 가서 또 한번 또 올림픽 때 이런 진짜 강백호가 그냥 하고 씨, 해줘야 돼 둘이.
아, 그래. 일본전에 홈런 치고 선발 등판해서 딱, 어? 야, 좋아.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야 미래.
아, 그렇죠.
예. 자, 이 경기의 주구라는요?
강백호 선수의 배트와 헬멧?
아, 그게 아, 선수가 아니고 배트 by bat.
네. 아, 네. 선수가 예, 준비 안 했어.
요건 준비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네가 갑자기 는 거 아니야, 이 경기.
<laughs> 자, 그럼 이 경기 한 줄 평으로 정리해 주신다면요?
아, 보인다 금메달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이 두 선수는 삼 번 지금 이 페이스로 간다면 중심 타선 그리고 일, 이 선발이거든요.
멋지네. 이거 좋네. 음. 네네.
그럼 뭐 타도 일 번 물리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좋았습니다. 한 줄 평. <laughs> 자, 보인다 금메달.
<laughs> 애들이, 야, 준비한 것보다 애들이 더 낫다.
아, 그게 나!
<laughs> 준비 안 해야겠다 이제.
<laughs> 예, 주말에 있었던 오월 십 토요일 경기 사십구 장에서 펼쳐진 케이티와 롯데의 경기인데 이 경기 오 대 사로 케이티 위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와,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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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 투수 나균안!
뭐야?
나균안 선수가 선발 투수로 데뷔한 <laughs> 경기였어요.
네. 네, 맞아요. 저 중계했어요, 이거 제가.
맞습니다.
중계했잖아요.
야, 근데 이 경기에서 나균안이 잘 던졌어요.
아, 이날 괜찮았어요, 진짜.
응.
야, 이 제구가 오 이닝 소화하면서 안타 네 개 맞고 볼넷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야,
여섯 가지 구종. 포심, 투심, 커브, 슬라이더, 포크볼, 체인지업 던졌거든요.
네네.
중계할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중계했던. 네, 그래서 야, 이 친구가 진짜 불과 일 년 전에 투수를 바꾼 선수가 맞나? 네, 할 정도로, 네, 잘 던지더라고요, 진짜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미, 이미 화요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김원중 다음으로 올라왔었고 이 경기에 선발로 등판을 해가지고 지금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육일이에요.
네.
평균 자책점이.
근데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좀 더 봐야 돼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때까지 사실 무실점 피칭을 기대하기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너무 욕심이고, 한 오 회 소화하면서 한 이 점에서 한 석점까지만 준다고 해도 저는 충분히 성공한 성적이라고 보거든요.
음. 네. 포수하다가 투수하면 좀 성공하는 케이스가 조금 있는 이유가 뭐 송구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 거예요?
어깨가 일단 좋아요.
어깨 좋으니까?
어깨가 좋아요.
어.
기본적으로 어깨가 좋고 강속구를 던질 수 있는 기본적인 바탕이 되기 때문에 이 포지션 변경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나종덕 선수는 일단 손에 대한 어떤 감각 이런 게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어.
이 짧은 기간에 이 여섯 가지 구질을 거의 제구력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 구사를 하는 능력을 가졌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음. 그 작년부터 투수를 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작년부터.
류현진 선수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와. 네, 네.
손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가 있어요.
야, 보면은 롯데자이언츠는 참 좋은 선수들이 진짜 많거든요.
예.
포지션 변경이 좀 필요하네. 포수 이대호, 이제 <laughs> 투수 나균안. 이게 지금 자리 이동 좀, 이게 좀, 이게 배치만 좀 바꾸면 완벽한 팀이 됐어요.
예. 이대호, 이대호 자꾸 포, 포수 얘기를 자꾸 해요.
그때 너무 잘 봤어.
어?
포수를 너무 잘. 주구라를 꼽자면 누구를 꼽으시겠습니까? 이거 준비했거든요.
아.
이거 준비해서 <laughs> 재미없을 확률이 높네.
근데 주구라는 저는 강백호.
강백호.
예. 강백호가 이날 시프트를 뚫기 위해서 첫 번째, 두 번째 타석에 삼 루 쪽으로 딱 번트되는 거?
강백호. 번트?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잘 자존심 있어서 안 되잖아요.
주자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된 것 같아요.
음, 강백호는 되더라고. 네.
그런데다가 동점 홈런까지 때려냈어요, 강백호 선수가.
맞아요, 맞아요.
나균안 선수가 사실 승리 투수가 됐다고 한다면 제가 주구라를 나균안 선수로 꼽으려고 했는데 강백호 선수 이날 배트 플립 보셨어요?
음, 맞아. 빡 하고.
그러니까 이게 저기 저쪽에서 뺨 맞고 이쪽에서 화풀이 한다고 지금 원태인한테 그렇게 싸다고 맞고 와가지고 지금 롯데 분풀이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이날 중계하면서 야구 천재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풋내기가 아니라 야구 천재였구나.
아, 천재였어.
강백호는 풋내기가 아니었다.
아, 아.
자, 이 경기 한 줄 평 정리해 주신다면요?
예. 오승환 동생, 오승, 아씨.
<laughs> 준비하면 꼭 이래.
오, 오승환 동생 나균안? 네. 별로야? 아, 근데 준비하면 이런다니까.
음.
아, 그냥 할게요, 앞으로. 아, 이게, 어?
자, 갑자기 다른 걸로 한번 생각하신다면?
이 웃음으로. <laughs> 이게 오승환 선수 그 삼백 세이브 때 웃음 아니에요, 이렇게.
나균안이랑 똑같다고 했던.
예, 예, 예.
아, 이거.
진짜 똑같아요. 옆모습 봐.
맞아, 맞아.
진짜 똑같다.
한 경기가 더 있습니다. 오월 십오일 토요일 경기, 고척에서 펼쳐졌던 한화와 키움의 경기인데 이 경기 십오 대 일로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브리검의 복귀!
벗기죠.
복귀전에서 바로 승리를 따냈었던 바로 그 경기였었는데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에 무실점 경기를 펼쳤고요. 탈삼진 일곱 개, 어, 그리고 볼넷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피안타 다섯 개 허용하면서 한 점도 허용하지 않았던 브리검이 또 이 경기.
근데 이 브리검 선수가 이 대만 성적도 굉장히 좋은데다가 자가격리 끝나고 다다음 날 지금 등판해서 지금 이승 투수 된 거거든요.
네. 끝나고 바로 왔어요.
예. 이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그 좁은 공간 안에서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가격리하면서 몸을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거기다가 이제 일 회부터 열 점을 득, 득점을 지원을 받으니까 얼마나 편하게 던졌겠습니까?
네. 팀이 일 회에 열 개의 안타 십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예.
이 경기에서 키움 히어로즈 타자들은 선발 타자 전원 타점을 기록하는 열네 번째 팀이 됐습니다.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아, 참 이 엄청난 기록인데.
브리검 선수가 이제 합류하면서 안우진도 괜찮죠, 최근에.
맞아요.
그리고 최원태 괜찮죠.
음.
이승호 돌아왔죠.
오늘 요키시 좋았고.
예, 한현희 좋았고 요키시 좋았고.
예.
키움이 지금 시즌 초반보다 확실히 치고 올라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치고 올라간다는 기본 전제는 일단 마운드와 수비입니다.
네네. 선발.
예, 예전에 사실 그 보여줬던 키움의 어떤 그 견고한 마운드가 이제는 다시 구축이 된 느낌이 들어요.
음. 어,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 팬들은 브리검의 호투를 보면서 아니 왜? 아니 왜 이런 선수를 계-, <laughs> 왜 재계약을 안 했나? 이런 얘기를 좀 하시죠.
근데 이천십팔 년도인가 백구십 몇 이닝을 던진 그 이후에 이, 어, 한 시즌을 치르면서 거의 부상자 면도를 한 세 번, 네 번씩 갔다 왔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외국인 선수는 사실 거의, 어, 팀에서 일, 이 선발이잖아요.
예.
그러면 부상 없이 계속 로테이션을 좀 돌아주고 그 중간에 좀 힘이 떨어졌을 때 한 번 정도 이제 걸러주고 이렇게 로테이션을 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브리검 선수가 이제 몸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서 그동안 이제 많이 던졌던, 던졌던 것도 있겠죠.
음.
그런 어떤 그 악재들이 겹치다 보니까, 아, 이제 키움 쪽에서는 아, 이제 다 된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스미스 선수로 바꿨는데 웬걸?
아. 웬걸 스미스는 이미 다 돼 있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진짜 판단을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스미스로 제가 봤을 때는 이 케이비오 리그 버텨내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브리검 이거 잘 바꾼 것 같아요.
에.
네.
에. 자, 이 경기 좀 주구라를 꼽아주시죠.
이정후. 아, 이정후 선수가, 이정후 선수가 어느새 삼 할 사 푼 오 리.
이정후. 이정후.
이 경기 끝날 때까지.
이번 주에만 거의 육 할에 가까운 타임.
네. 엄청나게 또 때리더라고요. 와, 시즌 초반에 안타 못 쳤잖아.
예.
이정후 선수 막 이 할 막 오 푼, 육 푼, 막 칠 푼, 팔 푼 막 이렇게 가다가 야, 오월 되더니 열받았나 봐.
네. 난리 났어요. 예, 난리 났어요.
예. 예전에 이정후로 지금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야구에서 이정후 걱정은 하지 말아라 <laughs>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근데 손아섭 걱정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손아섭은 좀 걱정 좀 해야 될 것 같더라고.
조금 걱정돼.
예.
자, 한 줄 평으로 정리를 해주시죠.
구관이 명관이다. 예. 또 이상하냐?
아니.
너무 너무 노멀하냐? <laughs> 아.
이제 어느새 우리 야구라 우리 구라쟁이 팬들이 우리 장스나의 한 줄 평을 은근히 기대한단 말이에요.
예. 아, 그래요?
엄청 기대하는데 갑자기 구간이 명관이다.
<laughs> 아, 왜? 다음 주부터 준비 안 해갖고 올게요.
예.
근데 이번에 내가 준비했거든? 네.
아무튼 제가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우리 야구라 구독자분들은 장스나의 한 줄 평을 일주일 내내 기다리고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요. 저 그러면 어떤 경기 할지만 알려주세요.
네.
<laughs> 네?
매경기 매경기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거리들이 지금 매주 나오는 게 신기해요.
아니, 리셋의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타자들도 어, 한 타석 안타 못 치면 그 다음 타석에는 이제 노볼 노카운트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 이닝이 바뀌면 또 노아웃에서 또, 또 이제 또 시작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매번 이제 리셋이 반복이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야기들이 새롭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아. 매번 새로운 여자친구 만나는 기분이구나.
<laughs> 네 얘기하는 거야?
야구로 나댄다!
나 야구!
주구라! 아니, 한화이글스는 저기 수베로 감독한테 스승의 날이라고 스승의 날 노래를 불러주더라고.
네. 알까요? 영어로 불렀나? 티처의 은혜는 마음.